오늘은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과연 무슨 뜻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나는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 그대로 글을 읽고 내 가슴 속에 있는 말을 있는 그대로 말을 한다라고 쉽게 말을 하지만, 사실은 있는 그대로 보고 읽고 내 가슴 속에 있는 말을 있는 그대로 말을 다 하지 못하는 경우가 오히려 훨씬 더 많거든요. 그래서 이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참으로 나 자신이 있는 그대로 잘 살 수 있는 자유로운 삶을 의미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말이거든요. 이 있는 그대로라는 말은 있는 그대로 명료한 앎의 체계를 가지고 실상을 왜곡 없이 있는 그대로 파악할 수 있는 어떤 깨달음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근데 이 깨달음이라는 게 인지적인 깨달음이 있고요. 우리가 또 평소에 가지고 온 어, 기질이나 성향 같은 거 있잖아요. 그 감정 같은 거, 굉장히 원초적인 어떤 감각 느낌에 해당이 되는데, 이러한 감성적인 느낌까지도 다시 늘 깨어 있음을 의미하는 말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참 이상한 <laughs> 말이기도 하고 상당히 어려운 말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라는 게 늘 어딘가에 가 있어요. 그리고 한번 일어났다가 얼른 다른 곳으로 끊임없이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우리가 스스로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고요. 어떤 사람은 그래서 깨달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뇌의 속박에서 뇌가 가져다주는 원래의 그런 근본적인 구속적인 자기 주관대로 보려고 하는 그러한 속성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한다, 이런 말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내 안에 주관적으로 일어나는 환영, 이런 생각이라고 하는 허구의 세계에서 확 벗어나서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있는 그대로의 자유로운 삶, 있는 그대로의 어떤 담백하고 솔직하고 내 본성대로 살아가는 행복한 삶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화면을 한번 같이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있는 그대로 본다고 하는 것은 실상을 왜곡하지 않고 명료하게 있는 그대로 알아차린다는 뜻이에요. 이게 깨달음이라든가 돈오 견성 이런 말하고 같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 빨리어로는 야타부탕 빠자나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보고 말하고 읽는다라는 것은 우리 전통적인 용어로 치자면은 우리 동양 문화권에서는 여실지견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 여실이라는 것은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지, 알고, 견, 본다. 이 본다는 것과 안다는 것은 거의 똑같은 뜻으로 쓰거든요. 그러니까 실상의 세계, 참모습을 안다, 꿰뚫어 본다, 이런 뜻인데, 뭐 거창하게 말하면 진리를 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본다라고 하는 건 앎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세속적인 지식도 포함해요. 근데 더 큰 지혜를 의미합니다. 그리스도교에서도 그노시스라는 말을 써요. 영지라고 번역을 하는데 이게 바로 깨달음이라는 뜻입니다. 명료하게 안다는 뜻이에요. 뭐 다른 말로 많이 쓰이죠.
프라즈나, 반야, 통찰, 직관, 뭐 확철대오, 이 간화선 같은 데서는 이런 말을 하잖아요. 돈오라는 말이 한꺼번에 확 깨어난다. 기존의 체계가 와르르 무너진다. 그래서 실상을 왜곡됨이 없이 명료하게 꿰뚫어 본다. 뭐 이런 말로 많이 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실상을 제대로 본다는 것은 어떤 측면에서 보느냐, 두 가지 차원이 있어요. 좀 어려운 <laughs> 말일 수도 있는데 별거 아닙니다. 이 유위법으로 보느냐 무위법으로 보느냐 두 가지 차원이 있어요. 이게 유위법이라는 것은 우리 세속에서 만들어진 세계라고 보면 돼요. 인위적으로 조작해서 자기 이익에 따라서 만들어진 것들은 생하고 멸해요. 일어났다 사라졌다. 만들어진 것은 다 무너지잖아요. 이렇게 현상적으로 보이는 것은 유위법이에요. 이게 이제 세간, 우리 속세에서 일상에서 통용되는 어떤 현상을 유위법이라고 하고요. 이런 것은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이 훨씬 강력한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이 속세나 일상생활에서 보이는 현상적인 그러한 것을 우리가 유위법이라고 하고요. 다 차별이 되고 막 구별이 되잖아요. 그렇지만은 무위법이라고 하는 것은 장구한 관점에서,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뭐 일어났다 사라졌다 할 것이 없어요. 아주 고요하기만 합니다. 뭐 옆집의 강아지가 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도 굉장히 큰 사건이잖아요. 막 슬픔과 생했으니까 멸하는데, 큰 관점에서 보면은 이 우주라든가 이 장구한 시점에서 보면은 이런 점들은 반짝거리다가 사라져버리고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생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고요. 증가하지도 않고 줄어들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진제다, 요걸 속제다, 요걸 진제다, 요걸 일상적인 세속적인 앎이다, 세간의 지식이다 라고 하면은 요거를 출세간의 진리다, 요거를 에고다, 요거는 참나다, 요렇게 말을 하기도 하는데, 중요한 것은 이 있는 그대로 알아차린다는 것은 유위법의 세계나 속제죠. 무위법의 세계나 다 통용되는 양자의 실상을 균형 있게 보는 것을 의미한다. 이 정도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이러한 유위법하고 무위법의 두 가지 세계 중에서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요, 어느 쪽에 치우치지 않고 세속에서 일상적으로 보여지는 어떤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세계가 일어났다 사라졌다 하는 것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의미하고요. 유위법도 포함하고 장구한 관점에서 보면은 변함없고 어떻게 보면 영원한 불변의 생명의 세계가 있다라고 하는 무위법의 세계에서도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양자를 균형 있게 본다는 걸 의미합니다. 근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요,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대상에 따라서 좀 다르게 파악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언어를 학습적인 차원에서 있는 그대로 본다, 읽는다, 안다 라고 하는 것은요, 이것은 실상의 세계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언어라고 하는 것은 기호고 상징이고 관념이고 허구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끊임없이 막 변하는 세계가 아닙니다. 딱 고정된 하나의 상징적인 기호예요. 그러니까 언어를 읽을 때는 일종의 지식이 좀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만연이다, 창궐이다 이런 것은 뭐 병이나 도둑대가 부정적인 것이 많아질 때 쓰는 부정적인 단어거든요. 집에 갔는데 가족들이 많다, 아 가족들이 만연해 있구나, 이런 말을 쓰면 안 되는 것이죠. 당연하죠. 근데 풍부나 풍성 이런 것은 중립적이거나 긍정적인 단어예요. 많아서 좋은 거죠. 또 욕구나 탐욕 같은 것은 다르잖아요. 탐욕은 지나친 욕구, 욕심이 과한 것이고요. 욕구는 중립적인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단어에 대한 지식이 좀 있어야 됩니다. 고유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언어를 학습할 때는 진짜 이 언어의 쓰임새도 고정된 것이 아니다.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되거든요. 앞뒤의 문맥에 따라서 있는 그대로 나와 있는 걸 가지고 나와 있는 걸 설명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박남수의 아침 이미지라는 시에 나오는 구절인데요. 어둠은 새를 낳고 돌을 낳고 꽃을 낳는다. 이러한 첫 구절이 있습니다. 이때 어둠이 뭐냐 라고 물으신다면 뭐 시커먼스다, 뭐 악마다, 악의 이미지다, 이렇게 떠올리면 안 됩니다. 이 어둠이라는 것은 오히려 낳고 낳고 새도 돌도 꽃을 낳는 생산적이고 생명의 이미지고요. 또 다른 차원에서 십 년을 어둠의 세계에서 고통을 겪다라고 어둠을 썼다면은 고통을 겪었던 십 년의 시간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부정적인 이미지예요. 그러니까 어둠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부정적이냐 긍정적이냐, 이것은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쓰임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언어는 개념적인 지식이 들어가야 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실상을 왜곡됨이 없이 본다는 차원에서는 조금 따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언어적인 차원에서 생각을 해야 된다, 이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세계의 실상을 왜곡됨이 없이 본다라고 했을 때 과연 이 세계가 뭐냐. 아주 쉽게 말하자면요, 이 세계는 나를 기준으로 해서 나의 몸과 마음이라는 나의 세계가 있고요, 나 바깥의 세계가 있을 뿐이에요. 뭐 지구, 금성, 뭐 화성, 목성, 저, 또 다른 별자리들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간단하게 나 그리고 바깥 세계, 두 개의 세계만이 있을 뿐이에요. 근데 나라고 하는 몸과 마음의 세계하고 바깥에 있는 이 물질의 세계들은 전부 다 공통 속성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무상이라고 하는 어떤 공통적인 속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상은 이 항상 상자 있잖아요. 늘 그대로 변함없이 있는 것은 없다. 모든 것은 흐르고 변화하는 것이다. 당연하죠. 근데 이 무상을 아는 것이 있는 그대로 보는 첫 출발이 됩니다. 왜냐하면 눈으로 보는 것들은 늘 있다라고 착각을 하기 쉽거든요. 나만 해도 나의 육체가 있다라고 생각하지 없다라고 생각을 하질 않잖아요. 속죄. 그러니까 유위법의 세계에서는 있다라고, 현상적으로는 있다라고 보지만 시간의 장구한 관점에서 보면은 소멸의 과정에 있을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있는 그대로 본다는 관점에서는 무상의 관점에서 보는 것이 맞거든요. 현상적으로는 있지만 고정된 실체는 없다라고 보는 것이 맞는 거죠.
또 우리 마음의 세계라는 것도 뭐 심의식, 찌따, 마나스, 윈냐나 요렇게 나눠서 표기도 하는데, 어쨌든 우리 마음의 세계라는 것도 뭐 이보다 더 빠른 것은 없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순간순간 찰나찰나 계속 일어나고 사라지고 일어나고 사라지고, 이렇게 마음이라는 게 빛보다 빠른 속도로 이렇게 움직이고 변화하는 흐름의 세계에 있기 때문에 마음은 본래 빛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질과 정신의 공통 속성으로서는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무상이라고 이렇게 인지적으로 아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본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무상이라는 것은요, 뭐 허망하다, 서글프다, 애달프다 이런 감정적인 차원에서 파악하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냉혹할 수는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실상의 참모습이기 때문에 진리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죠. 이 무상이라는 것을. 그래서 진리는 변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그게 진리다 이렇게 보는 것이 더 옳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세계를 구성하고 있는 물질과 정신의 속성을 무상의 관점에서 파악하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본다, 알아차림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것을 나에게 적용을 시키면은 무아의 관점에서 보는 것도 있는 그대로 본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무아의 관점에서 보면은 이 아, 나라고 하는 나가 없다는 뜻인데 없는 건 아니죠. 아까 속재, 유위법의 세계에서 보면은 있습니다. 현상적으로는 있지만은 고정된 실체로서의 나라고 할 만한 나는 내가 잡을 수가 없구나. 이 마음이라는 것도 나의 자유의지와는 상관없이 계속 이렇게 반응을 하고 생했다가 멸하고 나도 모르게 어떤 생각이 떠오르고 내가 인위적으로 조작할 수가 없고요. 이 변해가는 흐름 자체를 내가 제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의 어떤 이 내 안의 기관의 흐름이나 내 바깥의 물질 기관이라든가 정신적인 흐름으로서 마음의 세계를 내가 제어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자동적으로 일어나게끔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은 나라고 할 만한 게 없다. 굉장히 빠른 흐름의 생멸 속에 있다. 그래서 이 무아의 큰 관점에서 나를 이해하는 것도 있는 그대로 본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무아라고 하는 큰 관점 외에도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어떠한 존재이어야 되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현상적인 과제는 늘 주어진 것이죠. 이 두 가지 차원을 균형 있게 있는 그대로 보고 알아차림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특히 있는 그대로 보는데 장애 요소가 되는 게 이 물질보다도 정신의 세계입니다. 특히 이 자아의 환영과 망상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하는 제일 차적인 요소예요.
우리가 분명히 내가 눈으로 있는 그대로 봤는데 숲속에서 뭔가 바스락거리고 있는 것을 봤는데 그것을 내가 아 저건 뱀이다, 아 저것은 위험하다 라고 착각을 했는데 떨쳐보니까 일종의 낙엽일 뿐인 것이 있었죠. 이런 것은 우리의 어떤 과거 기억이라든가 어떤 기존의 어떤 지식들, 이런 것들이 내 마음을 뒤덮어버린 것이거든요. 이게 바로 자아의 환영입니다. 이 자아의 환영과 망상의 대표가 바로 자아의 항상성, 고정된 정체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나라고 하는 내가 원래 본래 나는 이렇다, 또는 나는 반드시 무엇이어야만 한다, 머스트, 이렇게 생각하는 게 바로 자아의 동일성, 고정된 정체성이에요. 이게 견고한 신념을 일으키면은 이게 있는 그대로 보고 말하지 못하게 하는 굉장한 족쇄, 구속과 어떤 장애 요소가 되는 것이거든요. 또 나는 못났다, 나는 복이 없다, 안 된다, 이렇게 자기 비하, 자기를 공격하는 자책과 자학의 생각이 엄습해 있는 경우도 자아의 환영에 해당이 되고요. 그 반대로 남보다 내가 더 우월하다, 뛰어나다, 이렇게 자만과 교만심을 굉장히 크게 갖고 있는 경우도 자아의 환영에 속합니다. 이게 자아망상의 두 개 방향이거든요. 근데 있는 그대로 본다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있는 그대로 본다면 나는 고정된 실체가 아니고 오온의 관점, 다시 말해서 색, 수, 상, 행식. 색은 물질이죠. 물질도 이전에 형성돼서 변해왔고, 또 느낌이라든가 생각, 욕구, 우리의 어떤 무의식적인 흐름, 이런 것들도 계속 쌓여져서 계속 흐르고 변화되어서 형성되어가는 존재다. 변화와 흐름의 대상이다 라고 중도적인 관점에서 파악하고 이해하고 보는 것, 이렇게 알아차림하는 게 바로 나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겠죠. 이렇게 자아의 환영 속에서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관계에서 오는 망상들이 많습니다. 예, 가장 많이 있는 게 부모나 친척, 자식, 또 영향력 있는 상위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권위라든가 권력, 부, 이런 것을 나의 것으로 착각을 한다든가, 또는 반대로 뭐 자식의 것을 부모가 이렇게 반대로 자식의 것을 나의 것으로 이렇게 착각을 한다든가, 또 부모 형제가 원하고 바라는 거, 아 그것이 바로 나야, 내가 원하는 것이야, 이렇게 바깥에서 원하는 것이 곧 나다라고 착각을 해서 거기에 뜻을 맞춰서 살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크게 아 내가 원하던 것이 아니었구나 라고 이제 막 원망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것을 바로 내사라고 합니다. 이게 심리학적인 용어예요. 이러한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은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벗어나는 것을 우리가 깨침이다, 깨어남이다, 깨달음이다 라고 말을 해요. 깨달음이라는 게 굉장히 거창한 게 아닙니다. 기존의 인식 체계에서 전환돼서 기존의 인식 체계가 와르르 무너지고 실상을 왜곡 없이 바라볼 수 있는 것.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의미하고요. 있는 그대로 알아차린다는 게 그래서 중요합니다. 이 자아의 환영 중에 이분적으로 분별하고 판단하는 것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굉장히 큰 장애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어떤 사물들을 볼 때 항상 길다, 짧다, 뭐 높다, 낮다, 어떤 방향성뿐만 아니라 저 사람은 지위가 나보다 높다, 낮다, 계급적으로 뭐 신분에 있어서 뭐 나는 빠르다, 느리다, 선하다, 악하다, 옳다, 그르다, 이렇게 이분적으로 파악하고 거기에 얽매이고 구속이 되는 것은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것에 해당이 되고요. 또 다양성을 자각하지 못하는 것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대상과 인물들은 계속 변하고 또 예전에 그 사람이 아니잖아요. 예전에 그 지역이 아닙니다. 계속 바뀌거든요. 또 나한테만 그랬지 다른 사람한테는 그렇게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다양성을 자각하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연기성을 자각하는 것도 있는 그대로 보는 굉장히 큰 항목입니다. 연기는 다 관련이 있다는 뜻이에요. 인연 따라서 고리를 형성하면서 중중무진으로 전부 다 현상적으로는 단절되어 있는 것 같지만 보이지 않는 속에서 다 얽혀 있는 것이죠. 직접적인 인이 돼서 또는 간접적인 연이 돼서 정말 다시는 안 볼 것 같은 사람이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고 갑자기 출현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뿌린 씨앗이 뭐 지금은 안 나타나도 뭐 다음 세대에 나타날 수도 있고 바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의도치 않게 우리는 인연의 고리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렇게 아, 보이지 않는 속에서 다 연관이 돼 있다. 내가 함부로 살면 안 되겠다. 이것을 깊이 깊이 자각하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본다, 있는 그대로 알아차림한다, 요렇게 말을 합니다. 이런 것들은 다 인지적 깨달음에 해당이 돼요. 이런 것을 우리가 전통적으로 돈오다, 견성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근데요, 이렇게 인지적으로 이해를 했다고 해서 또 인지적으로 깨어났다고 해서 우리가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왜냐하면은 감성적인 번뇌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감성적 번뇌라는 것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온 기질, 성향, 감정, 행동, 습관, 이런 기질적인 것이고, 내가 어떤 뭐 튀김이 먹고 싶다, 어, 인지적으로 깨달았다고 해서 튀김이 안 먹고 싶은 것은 아니에요. 또 화가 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화가 덜 날 수는 있죠. 왜냐하면은 인지적으로 이해를 했기 때문에. 그러나 감성적으로 어떤 자극이 오면은 어떤 본능적으로 어떤 감정이나 이런 감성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런 것은 인지적 깨달음이 있어도 여전히 지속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그 유명한 잭 콘필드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이 있는데요. 깨달음 이후의 빨랫감이라는 책인데 여기에 굉장히 자세하게 소개한 적도 있어요. 이 빨랫감이 바로 감성적 번뇌를 의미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몸을 가지고 있는 이상에는 느끼고 욕구 속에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뭐 도를 깨달았다고 해서 비빔밥이 먹고 싶지 않은 것이 아니고요. 뭐 이치를 훤히 알았다고 해서 뭐 화가 안 나는 게 아닙니다. 정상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것을 있는 그대로 자유롭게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보살필 줄 아는, 다양하게 보살필 줄 아는 그런 안목이 필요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인지적 깨달음 이후에, 다시 말해서 돈오나 견성 이후에도 훈습이라든가 점수, 증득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체험으로서 아, 이런 것이구나 이렇게 알아가고 있는 그대로 알아차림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속적인 알아차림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점을 우리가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점과 더불어서 우리가 있는 그대로 계속 알아차리려면은 특히 인지적 깨달음을 우리가 계속 일상생활에서 확인함과 동시에 감성적인 번뇌에 대해서도 계속 알아차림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있는 그대로 감각의 느낌, 내 감정 욕구를 있는 그대로 개방하고 털어놓고 즉각 즉각 말을 하면서 상호 소통할 수 있는 연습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인지적 깨달음에 도달했다고 해서 감성적인 깨달음이 다 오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을 자유롭게 드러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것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로 내 삶을 노래한 줄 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과 마음을 있는 그대로 느끼고 말을 하고, 내 몸이 현재 위축돼 있나, 좀 찌뿌둥한가, 수축이 돼 있나, 팽창하나 열감이 있나, 이런 느낌을 계속 알아차리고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요. 내 감정도 느끼고 있는 그대로 말할 수 있는 자유로움이 있어야 되고요. 또 욕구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욕구가 있거든요. 심지어는 뭐 소유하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도 있습니다. 인지적 깨달음이 일어난 이후에도 있어요. 이게 비정상이 아닙니다. 과하지 않을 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있는 그대로 말을 하고 자유롭게 일상생활에서 소통하고 나눌 수 있는 이런 차원을 우리가 나 자신이 되어서 산다, 내 가슴으로 느끼는 것을 자유롭게 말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있는 그대로 본다. 이것은 있는 그대로의 삶을 산다는 의미고요. 인지적 깨달음과 감성적인 깨달음이 동반돼야 된다는 것. 특히 감성적인 번뇌라고 하는 것은 정상적이고 일상적으로 있는 그대로 내 느낌과 감정과 욕구를 있는 그대로 말할 수 있는 자유로움과 개방성과 담백한 그 모습이 중요하다. 이걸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쩌면 이러한 그 머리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가슴으로 사는 법을 즉각 즉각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런 점에서 이 명상이라는 것도 어떤 명상이냐가 중요한데 이 양자가 균형 있게 잡힌 명상이 중요하다. 그리고 개인적인 심리에 대한 나 자신의 심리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아주 깊이 있는 상담 과정도 매우 매우 많은 도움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